안녕하십니까? 이른 아침 새벽 기도회에 오신 믿음의 가족 모두를 환영합니다. 밖에 날씨가 추위로 매섭지만은 우리의 마음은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으로 훈훈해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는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한 확신이라는 주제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실까요? 성경은 하나님에 대하여 주님을 향해 부르짖는 사람을 대신하여 행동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묘사합니다. 시편의 글들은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귀를 기울여 우리의 탄식을 들으시고 우리를 건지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40편 1절에서 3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짊어진 모든 염려들을 대신 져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55편 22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특히 시편 121편에 나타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돌보심이 감동적이고 실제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편 121편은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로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적어도 1년에 세 차례 유월절과 칠칠절 그리고 초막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을 찾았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성전에 있는 시온산을 향해 가면서 이 시를 노래로 불렀습니다. 즉, 대할렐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노래를 부르던 시가 바로 이 시편 121편인 것입니다. 시편 121편에 있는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소이다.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치 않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시편 121편에서 우리는 우리를 향하여 무한 책임을 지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이 짤막한 시편에서 지키시리라는 말이 몇 번이나 나옵니까? 무려 6번. 6번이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심을 반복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지켜 돌보고 계신가요? 하나님은 우리가 걸음걸음을 지켜주셔서 넘어지지 않게 우리를 지켜주고 계십니다. 우리를 돌보실 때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하나님은 마치 한시도 아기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아 아기가 울면 금방 달려가는 어머니의 모습을 상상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광야길에서 그늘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덥지 않게 피난처를 제공해 주십니다. 내가 나를 지킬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른손을 우리 가까이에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강한 오른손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을 모든 악에서부터 보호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해나 달도 우리를 해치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크고 작은 모든 어려움에서 우리를 악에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나가고 들어오는 것까지 지켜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끊임없이 돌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121편 마지막 8절에서 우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영감의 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험에서 보호하신다라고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그들이 멸망하지 않도록 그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수천의 위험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하시며 사탄의 교묘한 수단으로부터 그들을 지키신다. 우리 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하늘 가는 순례길에 지치고 힘들어 어려워질 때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내 인생의 모든 이야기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리고 함께 내 인생의 미래를 더불어 꿈꿀 수 있는 믿음의 도마동 가족과 하늘 가는 순례길에 함께 한다면 얼마나 커다란 축복이겠습니까? 오늘 이 짤막한 시편 가운데서 계속해서 함께하는 순례자가 그에게 주고 있는 격려는 하나님이 당신을 지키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지키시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하늘 가는 순례길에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할 수 있는 사람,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들 수가 있는 사람이 되도록 격려하시고 서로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하루가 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개인의 기도 제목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우분들의 건강 회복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적으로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의 걸음걸음을 지켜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밤에나 아침이나 낮에나 항상 돌보아 주심에 감사합니다. 저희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살 수가 없는 존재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의 모든 걱정, 염려 다 주님께 맡깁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번 주는 사경의 주간입니다. 우리의 심령마다 말씀에 샘솟는 기쁨을 주시어 인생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만족과 행복을 경험하는 믿음의 한 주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밖이 매우 춥습니다. 매서운 추위 가운데서도 온갖 질병으로 인해 아무도 어려움 당치 않도록 하늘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프신 성도에게는 회복의 영이 임하여 주시사 하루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맡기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